안녕하세요. 오랜 세월 사람살이와 마음 이치를 나누어온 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혹시 곁에 있는 누군가가 정말로 나한테 해가 되는 이라면 어떨까요? 그이가 내 삶을 조금씩 좀먹고 있는데도 아직 깨닫지 못했다면 우린 그걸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어요. 우린 때때로 맺은 사이를 쉽게 끊지 못하죠. 오랫동안 쌓인 만남일수록 더더욱 그렇지만 어떤 이는 기필코 끊어야만 합니다. 더 미루면 미룰수록 뒤늦게 뼈저리게 뉘우치게 되는 때가 오니까요. 그이가 뱉는 말과 보이는 몸짓에는 분명한 알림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알림을 살펴보고 더 늦기 전에 끊어내야 할 사이에 대해 얘기해보려 해요. 지금 곁에 있는 이가 내게 참 이로운 이인지 아니면 끝내 아픔만 주고 사라질 이인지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곰곰이 되짚어보는 때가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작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한 남정네가 있었어요. 그에게는 스스로를 늘 믿고 따라주던 벗이 있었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손을 보태주고 가진 것을 나누면서 그 벗이 손길을 구할 때마다 곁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자 한 가지 묘한 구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 벗은 언제나 도움받을 때만 찾아왔습니다. 자기가 힘들 땐 남정네를 찾았지만 막상 남정네가 어렵게 되면 기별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 남정네에게 큰 시련이 닥쳤습니다. 믿어오던 일거리에서 실패를 겪었고 살림도 팍팍해졌죠. 그래서 그는 벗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그 벗은 바쁘다며 빙빙 피하더니 끝내 이렇게 말하더군요. 내가 굳이 널 거들어야 할 까닭은 없잖아. 그 말을 듣는 찰나 남정네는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지금껏 벗이라 여긴 이는 제게 이로울 때만 머물렀다는 걸 말이죠. 이렇듯 어떤 이는 자기의 득이 되는 사이만 붙들려고 합니다. 스스로 궁할 때는 간절한 얼굴로 다가오지만 우리가 어려울 때는 모른 채 하는 이들 말이죠. 이런 이들과 엮이면 결국 우리 마음엔 깊은 아픔만 남게 마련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런 말과 몸짓을 보이는 이들, 그리고 기어이 끊어야 할 사이에 대해 얘기해볼까 해요. 지금부터라도 곁에 있는 이들을 새삼 돌아보세요. 이 만남이 과연 나에게 참된 도움이 되는 만남인지 아니면 끝내 나를 고생시키는 만남인지 차분히 헤아려 보시길 바랍니다. 조금 뒤에 또 같은 이야기가 나왔지만 그 뜻은 같습니다. 어느 날 문득 곁에 있는 누군가가 정말로 나에게 해가 되는 이라면 어떨까요? 그이가 내 삶을 조금씩 좀먹고 있는데도 아직 알아채지 못했다면 어쩌면 우린 지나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맺은 사이를 끊어내기는 쉽지 않아요. 오랫동안 다져온 만남일수록 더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는 어쩔 수 없이 끊어야 해요. 더 미루면 미룰수록 뒤늦게 뼈저리게 뉘우칠 수도 있거든요.
그이가 뱉는 말과 몸짓에 나타나는 알림은 꽤 분명합니다. 오늘은 그 알림들을 살펴보고 더 늦기 전에 끊어내야 할 만남에 대해 얘기해보려 해요. 지금 곁에 있는 이가 과연 나에게 알맞게 이로운 이인지 아니면 상처만 주고 떠나갈 이인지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곰곰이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비슷한 예를 꺼내볼게요. 한 남정네에게 스스로를 믿고 따라주던 벗이 있었습니다. 힘든 일이 닥칠 때마다 그 벗을 거들고 가진 걸 나누었으며 벗이 손길이 필요하다 하면 늘 곁에서 버팀목이 되어주었어요. 그런데 세월이 흐르자 뭔가 묘한 데가 눈에 띄었죠. 그 벗은 늘 도움받을 때만 기별을 하는 겁니다. 자기가 힘들 땐 찾아오지만 남정네가 어려울 땐 소식이 끊겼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정네는 크나큰 시련에 맞닥뜨렸어요. 믿어왔던 일거리가 무너졌고 살림살이도 몹시 팍팍해졌죠. 그때 그 벗에게 도움을 구했는데 벗은 바쁘다며 슬쩍 피하더니 끝내 이런 말을 뱉었습니다. 내가 굳이 널 거들어야 할 까닭이 있는 건 아니잖아. 그 말을 듣는 순간 남정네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지금껏 벗이라 믿어온 이는 제게 이로울 때만 머물던 이였구나 하고요. 이렇듯 어떤 이는 오직 자기한테 이로운 사이만 이어가려 합니다. 스스로 궁할 때는 간절하게 다가오지만 우리가 도우미를 구할 땐 모른 체하는 이들이 있죠. 이런 이들과 엮이면 결국 우리 마음엔 깊은 아픔만 남게 됩니다. 오늘은 바로 이런 말과 몸짓을 보이는 이들, 그리고 기필코 끊어야 할 만남에 대해 얘기하려 합니다. 이제부터라도 다들 곁에 있는 이들을 다시금 살펴보세요. 이 만남이 참된 도움을 주는 만남인지 아니면 끝내 나를 지치게 하는 만남인지 한번 잘 헤아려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만 그럴듯하고 몸이 따르지 않는 이들에 대해 털어놓아 볼게요. 누구나 잘못을 할 수 있고 가끔은 약속을 깰 수도 있고 스스로 한 말을 못 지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잘못을 거듭하면서도 별다른 뉘우침 없이 자꾸 둘러대기만 한다면 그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어려운 처지에 빠져서 누군가에게 언제든 내가 거들어줄게 라는 말을 들었다고 해봅시다. 하지만 막상 부탁하면 미안하지만 오늘은 바빠서 힘들 것 같다 라며 핑계를 대고 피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괜찮을 땐 먼저 다가와 함께 시간을 보내자고 하죠. 이런 일이 거듭된다면 그이는 우리를 참으로 위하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만 이로울 때 찾아오는 이일 공산이 큽니다. 또 어떤 남정네는 벗에게 꽤 많은 돈을 빌려주었는데 벗은 한 달 뒤에 꼭 갚겠다 큰 소리치더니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도 갚지 않았다고 합니다.
남정네가 살짝 물으면 내가 언제 안 갚는다 했어? 좀만 더 기다려봐 하며 둘러대기만 했고 결국 연락이 끊겼죠. 큰 돈을 잃은 것도 속상하지만 믿어왔던 벗에게 배신당한 느낌이 더 쓰라렸다는 겁니다. 이렇듯 말만 번지르르하고 몸이 따라주지 않는 이는 결국 우리에게 허탈함만 안겨줘요. 정말 중요한 건 그가 내뱉은 말을 몸으로 옮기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청했을 때 그 이가 꾸준히 책임지고 움직이는지 아니면 둘러대며 책임을 피하려 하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참된 만남은 서로 굳게 믿는 바탕에서 피어납니다. 말은 누가 못하겠어요. 그런데 말과 몸짓이 하나로 맞아떨어지지 않는 이와의 만남은 길게 이어지기 힘들죠. 그래서 누구와 인연을 맺을 때 그이가 그럴싸한 말만 하는 건지 실제로 움직이는 이인지를 가려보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이어서 남을 깎아내리고 줄곧 어둡게만 말하는 이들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 누구나 잘못할 수 있고 때로는 못난 모습을 보이거나 바라던 열매를 얻지 못할 수도 있죠. 이럴 때 참된 벗이라면 따뜻한 달래줌과 실제로 도움이 되는 충고를 건네지만 어떤 이들은 달래주기는커녕 오히려 상대를 깎아내리고 아픈 말을 서슴지 않습니다. 노골적으로 흉보는 것뿐 아니라 슬쩍슬쩍 자긍심을 흐트리는 말을 곧잘 써요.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어 할 때 누군가가 이렇게 말한다고 합시다. 그걸 네가 해낼 수 있겠어? 쓸데없이 헛되이 시간 버리지 말고 지금 처지를 똑바로 봐. 혹은 조금이나마 이룬 것이 있을 때도 그거 순전히 운이 좋았을 뿐이야. 내 스스로 이룬 게 아니잖아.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줄줄이 늘어놓는 이는 사실 우리가 자라나는 걸 바라지 않는 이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더 나아지면 자기 모습이 초라해질까 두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발목을 붙잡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어떤 여인은 오래 품어온 바람을 이루려 작은 가게를 열었는데 한 벗이 요즘 같은 때에 장사가 잘 되겠니? 괜히 힘 빼지 말고 그냥 편안한 일터나 다녀 하고 말하더랍니다. 여인은 처음엔 흔들렸죠. 너무 무모한가, 공연히 뜬구름 잡는 게 아닐까 걱정이 들었다고 해요. 하지만 끝내 포기하지 않고 부단히 애쓴 끝에 가게를 꽤 편히 굴릴 수 있게 됐어요. 그러자 그 벗은 다시 찾아와 그 정도는 아무나 할 수 있지. 네가 특별히 잘해낸 건 아니잖아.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제야 여인은 깨달았어요. 그 벗은 처음부터 자기를 걱정한 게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두려움과 스스로를 낮게 여기는 마음을 내보이고 있었던 거라고요. 이처럼 어두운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이는 우리를 돕기 위해서라기보다 주로 자기 안의 떨림과 남과 견주는 마음에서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가 앞서 나가지 못하니 우리도 제자리에 머물길 바랍니다. 이렇게 줄곧 어두운 말에 노출되다 보면 어느 틈엔가 우리도 그 말을 참말로 여기게 될 수 있죠. 내가 정말 재주가 없는 걸까? 공연히 나섰다가 망신만 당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면 결국 아무것도 못 해보고 스스로를 가두게 됩니다. 물론 도움이 되는 꾸중과 그저 흉보는 말은 다릅니다. 도움이 되는 꾸중은 우리가 더 잘할 수 있게 거들어주죠. 하지만 그저 흉보고 어두운 말을 뱉는 건 우리의 싹을 꺾고 자랄 기회를 빼앗아갑니다. 우리가 힘들어할 때 참된 벗이라면 어렵겠지만 넌 잘 해낼 수 있어. 뭐가 모자란지 함께 짚어보자 라고 말하겠죠. 하지만 어두운 이들은 그냥 접어. 그건 너한테 버거워 라며 깎아내리기만 합니다. 이런 말을 자꾸 듣다 보면 우린 스스로를 믿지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누구와 말을 주고받을 때 그이가 우리를 북돋우고 기운을 돋워주는 이인지 아니면 언제나 흉보고 어두운 말로 우리를 움츠리게 만드는 이인지 잘 가려보세요. 매번 어두운 말만 하는 이가 있다면 그이가 과연 우릴 위하는 이인지 다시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의 자람을 막는 이와 이어진 인연은 더 미루기 전에 끊어내야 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가능성을 부정하는 이가 있다면 그 말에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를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참된 벗이라면 우릴 응원하는 이지 우리를 짓누르는 이는 아니니까요. 이제는 언제나 자기 얘기만 하고 우리 마음이나 생각은 거들떠보지 않는 이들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사람 사이에서 가장 바탕이 되는 건 서로의 얘기를 귀담아 듣고 마음을 나누는 일이죠. 그런데 어떤 이들은 오직 자기 얘기만 늘어놓습니다. 곁에 있는 이가 어떤 마음인지, 무슨 걱정을 하는지엔 전혀 눈길을 주지 않고 오직 자기 마음과 겪은 일만 중히 여기죠. 이런 이와 말을 나누다 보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점차 희미해지고 결국 그 이 감정 찌꺼기를 받아주는 그릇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참 고된 하루를 보내고 속이 막혀 벗에게 털어놓으려 했다 합시다. 그런데 그 벗은 우리의 말을 듣자마자 그게 뭐가 힘들다고 그래. 난 훨씬 더 고생스럽던 일을 겪었어. 너야 그래도 나은 편이지. 하더니 자기 힘들었던 얘기를 마구 쏟아내는 거예요. 결국 우린 달래찌기는커녕 더 지치고 허무해집니다. 누구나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사람 마음이지만 말 나눔에서 중요한 건 서로를 아끼고 귀 기울여주는 거예요. 자기 얘기만 하고 곁에 있는 이 마음은 전혀 헤아리지 않는 이와의 만남은 결국 우리를 외로운 느낌과 지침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어느 남정네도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해요. 오랜 벗과 자주 만나 속앓이를 나누곤 했는데 시간이 지나며 깨달은 건 벗이 자기 얘기만 쏟아놓고 남정네의 마음은 늘 뒷전이었다는 거죠.
만날 때마다 그 정도면 나은 거야. 난 훨씬 더 심한 일을 겪었어. 라는 식으로 일방적으로 끊어내니 이 만남이 점점 불편해지고 지치기 시작했답니다. 마침내 그는 알게 되었대요. 이 벗을 만나고 나면 늘 마음이 가라앉고 기운이 빠진다는 걸요. 이런 이들은 사실 우리를 참으로 귀히 여기는 게 아닙니다. 그저 자기가 뱉고 싶은 말을 마구 뱉을 뿐이죠. 이제 다들 주변을 떠올려 보세요. 혹시 우리가 괴로운 일을 겪었을 때 진심으로 달래고 마음을 나눠주기보다는 자기 얘기만 잔뜩 하며 우리의 마음을 외면하는 이는 없나요? 참된 만남은 한쪽으로만 흘러가는 게 아닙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의 마음을 헤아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만약 어느 만남에서 우리가 늘 듣기만 하고 내 마음은 전혀 내보이지 못한다면 과연 그게 건강한 사이인지 다시 생각해보세요. 이런 만남은 오래 갈수록 우리를 지치게 할 뿐입니다. 바른 만남을 위해서는 서로 얘기를 들어주고 서로를 아끼고 보살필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귀히 여기는 만남이라면 말을 섞을 때 그 이가 우리의 말을 얼마나 성심껏 들어주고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보듬어주는지 살펴보셔야 해요. 계속해서 자기 얘기만 하며 우리의 기분을 마구 짓밟는 이가 있다면 그 만남을 이어갈 뜻이 있는지 깊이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이제 말과 몸짓이 따로 놀고 늘 둘러대기와 핑계로만 일관하는 이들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살다 보면 이런 일을 한 번쯤 마주치게 되죠. 말은 번듯하게 하면서도 실제 몸놀림은 전혀 다른 이 말입니다. 이들은 약속을 아무렇지 않게 잡고 또 아무렇지 않게 깨요. 자기가 잘못했을 때도 정다운 사과 대신 둘러대기로 그 자리를 벗어나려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벗이 매번 약속을 잡아놓고는 막판에 느닷없이 취소를 해요. 미안해. 오늘 갑자기 볼일이 생겨서 몸이 영 안 좋아서 못 갈 듯해. 이런 말이 거듭됩니다. 처음엔 이해해보려 하지만 이런 일이 여러 번 쌓이면 과연 그 벗을 믿을 수 있을까요? 더 심한 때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거짓말로 만남을 이어가려 하죠. 뭘 하든 자기가 꼭 함께할 듯 말하다가 막상 갈림길이 되면 나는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그건 네가 잘못 알아들은 거야 라며 발을 빼는 일이 부지기수예요. 이런 부류는 책임을 피하는데 잔손이 빨라요. 일이 꼬이면 둘러댔거나 딴 사람에게 탓을 넘기죠. 스스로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남에게 뒤집어 씌우려 한다면 그 만남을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래된 벗과 함께 일거리를 꾸려보기로 했어요. 그 벗은 스스로 모든 걸 감당할 테니 염려 말라고 큰소리쳤죠. 하지만 정작 일이 굴러가기 시작하자 책임은커녕 문제가 생길 때마다 둘러대기만 했습니다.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재수가 없었을 뿐이잖아. 너도 뭔가 했어야지. 왜 나만 나무라는 거야? 이런 버릇은 결국 서로 간의 믿음을 깨뜨렸고 함께하던 일도 엎어지고 말았어요. 그 여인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말이 아니라 몸짓을 봐야 한다는 것을요.
다들 곁을 둘러보세요. 언제나 좋은 말만 늘어놓지만 실제 몸놀림은 전혀 딴판인 이가 있지 않나요? 그 이가 우리와 맺은 만남 속에서 책임을 피해가거나 자꾸 둘러대고만 있진 않은가요? 사람 사이의 믿음은 몸으로부터 나옵니다. 아무리 그럴싸한 말을 해도 거기에 어울리는 몸놀림이 따르지 않으면 결국 그 만남은 무너지고 말 거예요. 우리도 그런 이에게 더는 기대하다가 상처받지 않길 바랍니다. 끝으로 늘 어두운 말을 뱉으며 우리의 스스로를 귀히 여기는 마음을 깎아내리는 이들에 대해 말해볼까 해요. 우린 함께하는 이들에게 크게 휘둘립니다. 밝은 이들과 지내면 저절로 용기가 솟고 스스로를 더 믿게 되지만 거꾸로 어두운 이들과 함께하면 어쩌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신을 믿는 마음이 줄고 기운이 쭉 빠지게 되죠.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새 길에 뛰어들려 한다고 해봅시다. 타오르는 뜻을 품고 앞날을 짰는데 그때 어떤 이가 그거 해봤자 소용없어. 너 같은 게 할 수 있겠니? 공연히 시간 버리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나 해. 하고 말하는 겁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흘려들을 수도 있지만 이런 말을 자꾸 듣다 보면 점차 스스로를 믿지 못하게 돼요. 자신을 믿는 힘이 사라지고 끝내 뜻을 접는 일도 허다합니다. 이런 이들은 곁에 있는 사람의 자람을 가로막는 버릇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이루어낼까 봐 시세움을 품거나 자기가 못한 건 남도 못하게 만들려 들죠. 어떤 남정네도 늘 꿈을 품어왔지만 둘레에서 들려오는 말에 쉬이 흔들렸다고 해요. 넌 절대 해낼 수 없어. 지금 처지를 똑바로 봐야지. 꿈은 그저 꿈일 뿐이잖아. 이렇게 듣다 보니 자신도 못한다고 믿게 된 거죠. 세월이 흐르자 함께했던 이들은 정작 본인들도 아무것도 못 이룬 채 투덜거리기만 하고 있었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다고 해요. 내 안에 있는 길을 못 믿게 만드는 이들과는 거리를 둬야 한다고요. 우리도 이런 일을 겪은 적 없나요? 뭔가를 해보려 할 때 늘 어두운 말로 우릴 꺾으려 드는 이가 있진 않은지요. 우린 함께하는 이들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릴 북돋우고 격려해주는 이들과 함께하세요. 거꾸로 줄곧 어두운 말로 우릴 짓누르는 이와는 과감히 거리를 두는 게 옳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끊어야 할 이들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혹시 떠오르는 이가 있나요? 그렇다면 더 늦기 전에 결심을 하는 게 우리를 위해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귀한 때를 허비하지 않길 바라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 깨달음을 나누는 자리였습니다.